샬롬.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 모두가 닮아야 할 귀중한 성품이죠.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면 오늘은 시편 백사십사 편, 백사십사 편 말씀을 다 같이 함께 봉독해 올릴까요? 시작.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에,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나이다. 예, 새벽 예배를 이제 마치고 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예, 돌아가시는 모습, 뒷모습을 멀리서 물끄러미 바라볼 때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열심히 나와 새벽같이 기도하시고 또 그 길로 생활전선으로 이제 달려나가셔서 애쓰고 수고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뭐 담임 목사로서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여러모로 배후에 기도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아무튼 우리 각자의 그런 환경에서 또 삶 현장에서 열심히 분투하시며 승리하시며 영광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간곡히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 전쟁터에 나가 생활전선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그 모습들이 혹 여러분 만약에 악한 것들이 역사에서 마귀가 지배해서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산다라고 한다면 참 고달프고 괴롭고 정말 하루하루 사는 것이 끔찍한 그런 나날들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를 전쟁터에 보내고 또 이 전쟁터 같은 생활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분, 바로 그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래요. 예, 이 말씀에 여러분 모두가 다 크게 위로되시고 큰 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혹 내가 지금 이 일이 너무나 아픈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이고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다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또 다 계획하시고 어, 그래서 우리가 아플 수 있고 인생이 고달플 수 있고 어, 풍파에 우리가 휩쓸려서 살 수 있다는 거, 중요한 거는 그러하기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우리를 내밀쳐 어 그냥 버려두시겠습니까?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꼭 우리를 기필코 승리하게 하신다. 여기 일 절을 보십시오. 일 절에 보면 다윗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어떻게 한다고요? 예, 싸우게 하신대요. 그리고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내가 이런 어려움도 당하고 어, 또 슬픔도 당하고 아픔도 당한다. 이 전쟁터 같은 이 생 지긋지긋하다. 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셨다가도 화들짝 놀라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님의 뜻과 다 섭리가 있겠다라고 그렇게 믿으신다면 전쟁을 하게 하시고 전쟁터에 보내시고 또 전쟁을 통하여 승리하게 하신다. 어, 이것이 이러한, 이러한 확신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어떤 난관들에 봉착됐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그렇게 슬퍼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하여튼간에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며 담대히 승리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참 차 안이 굉장히 좀 더운데요. 어, 오늘 이 말씀을 지금 제가 다섯 번째를 좀 촬영하고 있어서 어, 예, 여러분 좀 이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녹음이 안 되고 또 여러모로 이렇게 이제 밖에 이제 나오다 보니까 상황들이 또 이렇게 예, 그렇네요. 어, 제가 이제 어, 시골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우리 장인 장모님 많이 연로하신데 또 몸도 많이 이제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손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당번을 정해가지고 어, 부모님들을 이제 모십니다. 식사도 해드리고 청소도 해드리고 또 행정적인 일도 이렇게 처리하느라고 이렇게 시골에 내려왔기 때문에 예, 아무튼 간에 차 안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이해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어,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다. 그리고 어, 또 뿐만 아니라 또 요새시다, 산성이시다, 방패시다. 뭐 그러니까 전쟁을 만났다 할지라도 우리가 뭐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특별히 사랑이라고 하는 말은 헤세드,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헤세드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이 헤세드라고 하는 의미는 굉장히 구약의 용어 가운데서 최고의 인간으로서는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헤세드예요. 여기에 충성, 뭐 충실, 또 뿐만 아니라 뭐 선함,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굳건한 그 언약, 약속으로 이루어져서 사랑의 결정체로 영원토록 어, 이게 뭐 추후 변화되지 않고 이루어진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헤세드라고 하는 그런 의미거든요. 아무튼 어, 그러한 그 어, 우리 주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쟁을 만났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것 없고요. 어, 뿐만 아니라 어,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자손들은 하나님께 다 약속해 주신다, 보장하신다. 그리고 어, 이 곳간의 이 곡식들은 풍요하게 가득 채워질 것이다. 어, 뿐만 아니라 가축들은 다 번성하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약속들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본문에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처음에는 하, 이 전쟁 정말 너무 힘들어, 난 감당할 수 없어, 좀 비극적이고 비관적인 내용이지만 어, 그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게 하셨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위로가 되는 하다가 어, 넉넉히 하실 뿐만 아니라 이런 축복을 주신다. 그래서 일 절로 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늘 생각해라. 그리고 여기 또 오 절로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또 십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만을 간구해야 한다. 이런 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아멘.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람 바라보고 물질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고 불가능한 일, 안 된 일, 뭐 이런 좀 안 좋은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가 그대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드렸죠? 문제를 보지 말라고요. 문제를 보면 문제가 커지고 그 문제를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문제 가운데도 하나님만 바라보면 우리는 백전백승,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섭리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어떤 경우를 만나고 정말 우리가 어떤 사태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만을 바라보시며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아멘. 우리 함께 나오셔서 어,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주셨던 이 큐티의 말씀을 통해서 잘 묵상하시고 어, 또 여러분들 잘 또 말씀의 되새김으로 잘 새기셔서 어, 참 어려운 때에 네, 말씀을 의지해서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우리 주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 힘 얻게 하시고 정말 하루하루 사는 것이 전쟁터 같은 그런 고달픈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러면 그럴수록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끝까지 승리해 나가는, 주가 어떤 축복을 주시려고 나에게 이렇게 전쟁을 주시고 아픔을 주시고 시련을 주시는가 라고 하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